Round 1.
가자, 일본 마스터 레이븐. 누군진 모르겠다. 어? 실수. 짬말하면 안 되는데. 딱 거리 되죠? 아마 마이너스 프레임이 좀 높아서 저때 횡이 안 될 거야. 한 박자 늦게 가돼야 되는구나. 그렇지. 어우, 늦게 하단. 잘 걸렸죠?
Round 2.
저기서 내가 바로 중단했으면 반격이었고 짬발에서도 이긴 거긴 한데 안전하게 했어. 백대시 잡기. 웨이브 하단 조심하고. Nice. 아, 옛날 콤보 맞아도 돼. Up counter? 아, 이거 노렸는데. 오케이 오케이. 레이븐이 뒤로 쭉쭉 빠져가지고 좀 들어가기가 쉽지 않네.
Round 3.
철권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도 아직까지 레이븐을 완벽하게 잡아내는 법을 모르겠어. 그렇지, 앉아 짬발이라 뜨죠? 원래 짬발은 안 뜨지만. 그렇지. 위험할 때마다 계속 쓰고 있었어, 하단.
Round 4.
노려줘야 돼.
Fight.
아! 레이븐 초프. 어. 아, backdash로 피하네요, 이제. 살려주세요.
Perfect.
<laughs> 그냥 하늘 돌아버려.
Final round. Fight.
오케이. 짠 거 하나하나 놓치면 안 된다. 어!
말도 안 돼. 오케이! 위험했다.
You win. Round one.
점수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상대가. Nice. 확정! 나살문. 중단만 걸어. 그러다 초풍. 와! 와, 이걸 앉아 띄운다고? 와, 레드 조심. 아, 망했다. 우와! Nice guard! 좋았죠?
Round two.
너무 잘 막았고.
Fight.
Cancel 타이밍 기다리고 있었어. 나살문 나락. 오! 중단 쓰면 초풍이 진다고. 이제 이러면은 windmill을 하겠죠? 다음 상황에? 그때 딱 한번 막으면은 승기가 기우는 거야. 지금. 이런 windmill. 아, 까비. 말렸네. 아, 아파. 감사합니다. 너무 안 아파? <laughs> 옛날 데빌진 돌려줘. 아, 데빌진이 한때는 벽에서 저거 바닥 부수면서 때리면은 반피 달던 시절이 있었는데 많이 죽었다. 이게 와, 끊어버려. 아, 타이밍 좋네 저거. 한번 기다렸다 때려야 되나? 저에겐 윤회가 남아있습니다. 존마. 와! 허치고! 허치고 9RK 누른다고? Nice, 못 앉았죠?
움직이지 마! 아! 자살. 아, 자멸했어. 그렇지.
KO.
뭔가 움직여가지고 뭐 하려고 한 것 같았어.
Round 1.
오케이.
Fight.
Cancel. 와, 죽어?
KO. Round 2.
헐. 왜 이렇게 세?
Fight.
아, 저거 쳤을 때 때릴 수가 없네. 막았죠? 아이, 연속은 좀 아니다. <laughs>
KO.
너무 많이 했어 이거.
Round 3. Fight.
좋아요. 바닥 부수면서 내려 찍고 벽앞. 그렇지. 막장이지 걸어. 실수했다. 오케이.
KO. Round 4. Fight.
아, 너무 약하게 때렸어. 반대로 난 너무 세게 맞는데? 등가 교환의 법칙 모릅니까? 왜 이렇게 저는 많은 것을 내줘야 합니까? 와, 씨. 이걸 왜 맞추냐, 빠킹아. 뭐하는 짓이야? 아!
KO.
<laughs> Nice.
You win.
아, 갔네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스티브 복스.
Round 1. Fight.
Come on. 빡빡이. 안돼, 빡빡이라 놀려서 질 수도 있어. 천천히 간다. Quick hook! Quick hook! 그렇지! 감사합니다. 칼 같은 반응 속도. <laughs> 뭐야 이거. 총합쳐 5초풍 6초풍까지? 감사합니다.
KO.
레드 할 줄 알았는데 레드를 안 하시네?
Round 2. Fight.
Quick hook! Quick hook! 나, 살. 이제 이러면 기원권 해야 된다고요? 제가 이렇게 대시가드 하면서 앉으니까. 이러면 이제 기원권 할 때 초풍. Wow. 어? Quick hook. 아, 기원권 피하고 때려야 되는데. 2타. 타이밍. 지금? 그렇지. 아까도 걸렸던 상황. 낙법 치면 나라. <gasps> 약하게 때렸다. 안 죽죠 이러면? Rage drive? 나 one two one two 짬발 짬발 one two 짬발. <laughs>
KO. Round 3.
지옥의 짠 심리전.
Fight.
Quick hook. 시계 한끼. 기원권. 적절한 거리에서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고 기다리고 타이밍. 그렇지. 정확하게 노렸어. 급하면 quick hook. 기원권. 시계 한끼. 다 막아지죠. 깔끔하고.
KO. You win.
아, 방금 전판에 갑자기 모바일 게임 어플 그 녹스 매니저 켜져가지고 <laughs> 화면이 꺼졌어요.
Round 1.
전판을 찍을 수 없어 죄송하고. 이게 사실 <laughs> 화면 꺼지니까 그 심한의 철권을 해버림. <laughs> 아, 콩콩다 도라에몽? 뭔 costume이지? 도라에몽은 아닌 것 같아. 도라에몽인가? Nice. 너무 약해. 바닥댐? 이러면 세지. 잘 때렸다. 어우 shit. 그냥 종가르기 할걸. 나 살.
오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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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ult? 앉아주세요. 와, 막아. 보고 막아. 오찌? Oh yeah. 이러면 시간이 없지. 버텨야 된다.
Time up.
그렇지. <laughs>
Round 2. Fight.
잽하면 횡신 나락. 타이밍 노리다가 초풍한대. 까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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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지. 아, 까비 까비. 팝에 감사합니다. 이거 바닥 때문에 한 번 더 넣을 수 있다면 끝? 아우, 기가스 뚱뚱해서 잘 맞아요. 아주 깔끔했고.
Round 3. Fight.
바벨맨 발 보고 올려야겠다. 와, 거리 조절 좋았다잉. 형님 오찌 오찌 오찌? 아, 살았어. 우와! 역전 가능할지도. <laughs> 아, 너무 철권 6 B 할 때 그 녹단 시절 플레이를 해버렸어.
KO. Round 4. Fight.
Nice. 느리게 나락. 바닥! 아우, 기가스 좋은데? 데빌진 옛날 느낌 나고 아주 훌륭해. 죄송해요. 허쳤죠? 창밖을 창밖을 보라. 바닥. Good.
You win.
풍신류전을 할 때는 중요한 게 있습니다.
Round 1.
낭만을 찾지 않으면 이길 수 있어요. 그냥 야비하게. 약간 초풍이나 이런 거 배제하고 나는 비풍류 플레이를 한다 라는 느낌으로. 상대만 풍류야. 초풍으로 뭘 때릴 생각을 하면 안 돼. 원투랑 이제 사독기장, 뻥발, 나락통발, 초풍 제외. 사실 나락도 별로 쓰면 안 됨. 아, 뭐야 이거 이상한 거 나왔어. 짬발, 왼어퍼 조심. 원투, 원, 원, 원. 횡시 초풍 조심. 그렇지. 짜게 짜게. 낭만 버려.
Round 2. Fight.
이렇게 나 살문 1타만. 어? 아, 역시 초풍은 버려야 돼. 허친 거만 때릴 때. 아, 안 돼. 원투 뻥발. 2타까지 한 번 더? 는 fake. 우종 쓸 줄 알았죠?
Round 3.
딱 카운터기로 초풍을 쓰면 모를까? 내가 가서 쓰면 안 된다. 그렇지. 어? 와우, 되는 줄. 막았죠? 천천히. 우종, 또 우종. 섬광이랑 초풍 노릴 것 같아. 앉아서 기다려. 좋아요.
You win.
이거 매칭이 근데 지금 제가 새벽 한 4시 40분? 한 4시 40분은 뭐야? 그냥 새벽 4시 40분인데 <laughs> 엄청 안 되네요. 이 시간엔 진짜 유저가 별로 없구나. 내가 너무 거꾸로 사나봐, 사람이. 근데 사실 그런 거 치고는 낮에도 활동하긴 하는데.
Perfect.
좋았어. 근데 이상하게 이 새벽이 철권이 잘 됩니다.
2.
희한하게도. 어퍼! 안 하시네. 나살문 세이야 세이야 기다리고 세이야 세이 호였지만 게이득. 원투 뻥발. 나락 안 써요. 끊어! 그렇지. 레드 하겠지? <laughs>
KO.
너무 이득 챙기려고 했어. 다 알고 있다고. 와, 저 왜 이렇게 잘 때려. 감사합니다. 아, 퍼지가드 왔죠? 나락 한 번 더! 아, 측면벽! 오, 잘 때렸어. 잘 때릴 뻔. 와, 씨. 세이야?
KO.
타이밍 조금 아쉬웠다. 반박자만 늦게 썼으면 맞은 건데.
Fight.
들게 없어요, 이거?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끊어. 아니 뭐지? 사이기술인가? 모른다 아직. 아!
Final round.
낙법 안 칠 줄 알았어. 세이호. 아니 뭐야? 특이하게 하네 되게 카즈미. 자세 저렇게 자주 쓰는 카즈미 처음 봐요. 막았지. 들어가면 기상킥? 왔다. 안 끝날 수가 없다. 좋아요.
You win.
다시 한번 풍류의 낭만을 버리고 할 때구만.
Round 1. Fight.
초풍은 카운터용이다. 기억해놔야 돼. 와 형님? 좋아요. 어우 야 이거 진짜 좋다. 와 그냥 콤보 실수해서 박아봤는데 <laughs> 이게 들어가네.
KO.
<laughs>
Round 2. Fight.
하단 카운터용으로 초풍 뿌리면 저는 들게. 그렇지. 아 이걸 못 막는다고? 와 높이 딱 맞았어. 나락. 아 이런 제기. 오오 아직 기회가 있을지도? 그렇지!
KO.
딱 카운터 초풍이거든.
Round 3. Fight.
허쳤죠? 아 허쳤으면 초풍이었는데 방금. 그렇지. 나살문. 좋아요.
You win.
아 동점이 안 만나지네. 다음 판에도 동점 안 만나지면은 딱 다음 판 막판 할게요. 아니면 이 판에 지면은 이 판 막판으로 하자. 와 초풍 까비. 원래 저 앞으로 낙법을 초풍으로 때릴 수 있거든요. 나 초풍? 오예! 삑사리였는데 게이득. 막을 수 없어. 또 걸 거야. 그렇지. 또 걸 거야. 뻥이야.
안 걸어요? 난 걸지 않아. 지금 걸어! <laughs>
KO.
기분 나쁜 기술.
Round 2. Fight.
Wow. Nice miss. 손 미끄러졌죠? 딱 꽂힌 거 잡는 거지. 근데 이 사람 delay 프레임이랑 rollback 보니까 일본인인데 한국으로 그냥 뻥쳐놨네? 이게 일본 사람들이 한국으로 구라ping을 쳐놔요. 매칭이 그래야 아무래도 좀 PC방은 일본보단 한국이 더 많이 하니까 저렇게 했는데 이러면 ping 튀어가지고 저는 사실 <laughs> ping 튀는 걸 진짜 싫어해가지고 안 그랬으면 좋겠어.
KO. Round 3. Fight.
그냥 일본이어도 뭐 사람 없으면 하는데. 나락 1, 2 대초 까비 달려요? 풀어! 아, 손 또 미끄러졌죠? 아이 그거 그만! <laughs> 습관인데? 그렇게 해주고 기상하단 조심 막아주고. 옷 지어칠 것 같아. 왼어퍼나 mount 들어올라나? 그렇지.
You win.
Alright. 동계급 에디라는 게 조금 흠인데 일단 해보자.
Round 1.
풍신류로 에디 상대가 어떻더라? 뻥발만 써야 되나? 초풍을 노리는 건 이제 어퍼 칠 때. 그럴 때 아니면 좀 힘들 것 같고. 대시 멈칫 하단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다. 지금 플레이 보니까 그냥 대시를 박아서 때려야 돼. 좋아요. 아픈 것 허쳤죠? Good. Big damage.
KO. Round 2.
37만인 거 보니까 철권력 현지인이긴 하네. 오메가에서 떨어진 <laughs> 고인물은 아니네. 아 사실 근데 그냥 황금단도 고인물이긴 한데 저의 기준에서. 반시계? 아 시계로 피해야 되는구나. 꽤 아프네요. 나락 안 써. 그렇지! 뭔가 뻗을 것 같았어.
KO. Round 3.
Fight.
초풍 심어두고 하단 예측 내밀어주세요. 그렇지, 감사합니다. 움직임이 낚였어요. 가드 해주고. 와, 뻔뻔하다. <laughs> 아, 이거 진짜 뻔뻔했네. 어우, 나이스. 잘 때리면 툭! 툭! 레드 조심. 온다. 하하. 너무 굳었다.
You win.
아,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은 오늘 지금 제가 녹화를 시작하고 지금 새벽 4시 55분인데 여기서 더 하기는 피곤하니까 자고 다음에 또 이어서 하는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